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고 있는 강남 이플란트 티비 김유경 원장입니다. 저희 치과에 임플란트 시술을 위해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의 진료를 진행해 드리다 보니 제대로 된 치료뿐만이 아니라 좀 더 자연스러운 보철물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앞니에 문제가 생겨서 발치를 한 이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한 경우에 대해서 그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입니다.
첫 번째 환자분은 삼십 대 젊은 남자분으로 좌측 앞니가 뿌리만 남은 채 내원하였습니다. 부러진 지 오래되어 인접한 치아의 이동에 의해 치아가 들어갈 공간이 부족하고 옆쪽 치아의 충치도 눈에 띕니다. 잔존된 뿌리를 뽑고 좌측 위치 관계를 고려하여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하였습니다. 그리고 최종 수-, 보철물 수복 시에는 인접한 치아의 충치도 치료하고 치아의 대칭 관계를 고려해서 오른쪽 앞니도 크기를 약간 삭제하였습니다. 눈에 띄는 앞니 부위가 장기간 없이 사용하였던 환자분은 최종 결과물에 만족하였습니다.
두 번째 사례입니다.
두 번째 환자분은 교정치료 중 치조골 소실이 급격히 발생하여 발치를 해야 했던 경우였습니다. 발치 후 뼈이식을 동반하여 즉시 임플란트 식립을 시행하였으며 최종 결과물로 자연스러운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앞니의 경우는 치조골이 다른 부위보다 얇기 때문에 치아를 발치한 이후에 흡수가 빠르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때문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치아를 뽑고 바로 식립하는 즉시 임플란트 방법이 선호되고 있는데요. 이 경우에도 고난이도 기술과 전문의의 정확한 판단이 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앞니 임플란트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앞니의 경우는 사람을 만났을 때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심미성과 안정성을 고려한 임플란트 수술을 시행할 수 있도록 신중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고 있는 강남 이플란트 티비 김유경 원장이었습니다.